날 두고 떠나지 마.
춥고 배고파.
나 역경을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무서워, 무서워. 되게 어려워, 아파트.
유한나, 빨리 와.
아파트는 다 어려운 것 같아.
너무 추워.
아, 추워.
여기 어디야?
안녕, 내 집을 소개할게.
와, 부럽다. 얼마야?
1,000원?
와, 나도 사야지. <laughs> 어? 야, 뭐야?
와, 대박.
뭐야, 이 광고판들은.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집 소개할게요. 엘리베이터입니다.
편하세요?
네, 한나야 집 정말 좋은 데로 이사 갔네. 사실 이 소파가 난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가져가겠어.
나도. 나 주라. <laughs> 안녕. 어디가?
안녕하세요.
절도 해라.
이거 하고 가야지.
맛있어.
한 입 드셔보실 시네리 구함.
젓가락이 없는데?
과연 늘어나나?
180.
생일 상황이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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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 어때?
뭔가 생각과는 다른 느낌. <laughs>
근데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습니까?
뭐야? 맛있어.
<laughs> 오, Good job.
나도 먹어볼래. 나 뜨거운 건 좋아하거든.
먹어보세요. 과연 맛은? 흰 자위가 뒤집어졌어. <laughs> 어때?
와, 내 스타일.
오.
맛있는데?
진짜? 다행이다. 근데
Not bad, not bad, not bad.
근데 하정이 쓸걸?
<laughs> 야, 먹어봐.
알았어.
근데
안에 무엇을 넣었죠?
계란, 우유.
계란이랑 우유?
네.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미쳤나봐.
미쳤나봐. <laughs>
설 날린 거면 좋고. 나 너가 봤잖아. 봤는데 뭐가 설명 좀 해달라고. 자세히 못 봤어. 너 없어가지고.
저 내가 먹다 남은 오사츠도 찍어.
그거 하나 먹었어.
<laughs> 먹었다고?
응. 야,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다.
괜찮지? 근데 아직 위에 못 꾸몄어.
먹다 남은 오사치.
아쉬워.
와, 유니버셜 진짜.
이쁘다.
이거 열어서 해야지.
유한나가 줬어요.
네.
오, 취향 맛이야.
감사합니다. 나봉.
야, 딱 맞는데?
이태리인가 독일 초콜릿이래. <laughs>
그대로. 아니, 종이컵에 꼬매.
대박 사건.
안에 겉에가. 아니, 근데
야, 완전 겉바속촉이네.
겉은 타는데 어머!
야, 저 정도면 괜찮지.
안은 먹을 만할 것 같아.
응, 꺼내보자.
야, 저 뭐 솟아있는데?
오!
야, 조심해!
뜨거워?
뜨거워.
근데 익지도 않았어.
반숙이네? 탔어. 아, 이거 탄 게 아니라 계란 익은 거네.
맛이 어떻습니까?
계란빵 맛이지.
진짜 계란빵이야.
존맛?
어, 야, 반숙 오진다.
오.
야, 대박이야.
근데 맛있.
맛있는데?
맛있어? 응.
와, 반숙 지대로다.
먹어볼래? 뜨거워, 뜨거워.
야, 대박.
근데 먹을만한데?
이것 봐.
맛있네? <laughs>
야, 너 물 좀 먹어라.
내가 너무 맛있어.
맛있어.
그치?
응, 아니야, 너도 먹어봐.
맛있어요? 아메리카노 한잔 하세요.
<laughs> 방치되고 있잖아.
아, 뚜껑 따기 되게 귀찮아, 진짜.
<laughs> 와.
아, 잠깐만, 따기 귀찮아, 이거. 이거 양 진짜 많다. 아, 이건 따기 더 귀찮아, 이거.
<laughs> 몰라, 빨리 따.
이거, 그거 알지?
<laughs>
아. 여기 시즈닝 뿌려먹자. 아, 이거. 아.
아이씨.
Oh my god.
빨리 따줄래?
야, 진짜 많아.
와.
다 먹을 수 있겠지? 먹어. 이거. 와우.
이사 축하해.
이사 축하해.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이것도 찍어. 너네가 사진.
안녕.